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주께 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고백합니다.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주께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주께. 우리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주께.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하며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내 마음이 오늘 진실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절한 우리의 입술의 찬양이 우리 하나님 앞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만큼은 저 앞에 집중하여 이 시간만큼은 다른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그래도 진심이 느껴진다, 어, 진짜구나 라고 우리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부끄러운 것 많은 죄인이지만 오늘도 예수 십자가 의지하며 예수 십자가 바라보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찾고 찾는 사람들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이 우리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풍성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오, 십자가의 긍휼이 내게 어찌 감사하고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 되는지 오늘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후렴 다시 한번, 후렴 다시 한번 부릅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송축해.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어, 뒷사람, 옆사람들하고 한 번씩 눈인사합시다. 아유, 반가워요. 눈을 깜짝깜짝깜짝 하면서 손도 흔들어 주시고 미소도 보여주시고. 네, 아유, 반가워요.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그러니까 그게 무슨 날이냐고요? 에? 에, 틀렸어요. 아니, 틀렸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그거죠. 아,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저희는. 뭐 독립기념 필요, 우리 결혼기념일. Oh my God. 우리 결혼기념일 아닙니까? 에, 우리한테는 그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왔지만 오늘 우리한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 물론 다른 사람이 은혜 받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It's okay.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그 아름다운 시간이 돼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 나를 마음껏 축복 안 하시면 나 못 갑니다. 야곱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다른 사람이 막 은혜 받고 눈물 흘리는, 물론 부럽, 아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내가 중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하고 아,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 내가 은혜 받습니다. 어, 오늘 내가 은혜 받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다시 한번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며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영광의 왕이시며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아멘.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아멘. 어, 방금도 우리가 왕께 만세, 그 왕이 나의 왕이 되셔야 됩니다. <laughs> 다른 사람 거 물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고 내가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할렐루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예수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아, 다시 한번 예수로 나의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아멘, 아멘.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아멘 하늘의 영 누리도다. 이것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주님만 따라, 우리 주님만 섬기고, 우리 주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셔야만 그 앞에서 내가 순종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게 나의 왕이 되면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는 우리들은 하, 마음은 원이지만 그렇게 못하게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주님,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시고 나를 붙드시고 우리 주님 앞에 내 자신이 깨달아지고 죄인인 것이 알아져서 이 시간 죄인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라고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로 나의 구주를 삼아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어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너희가 믿음으로 시작하여 너희가 믿음으로 시작하여 어, 죄로 끝내겠느냐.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세상 사는 날 끊임없이 우리 주님을 섬기며 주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주 앞에 집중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를 갈망하며 젖을 사모하는 어린아이의 심령으로 하나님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던지 아멘 아멘 믿음으로 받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